아니야. 음.
짜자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맛있는 테이블 공삼테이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치즈 파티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음식은 이쪽에서부터 치즈가 듬뿍 들어가 있는 수제버거와 고다일 치즈 위에 얹은 불닭크림 파스타, 롱치즈 스틱과 모짜렐라가 들어있는 핫도그, 그리고 함께 먹을 체다치즈 소스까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치즈 냄새가 장난 아닌데 바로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정말 맛있게 먹겠습니다. 치즈버거부터 먹어볼게요.
와, 와. 안에 패티도 두툼하고 소스도 매콤한 게 진짜 맛있어요. 파스타 생각보다 매울 것 같아요. 불닭소스를 많이 넣었거든요. 내가 먹어본 치즈버거 중에 제일 맛있어요. 와우.
치즈스틱 케첩 뿌려서 먹어볼게요.